모닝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조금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오늘 아침에 여섯 시부터 일어났어요. 어제는 막 한 일곱 시 반부터 꾸벅꾸벅 졸고. 헤이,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딱 한국에 오니까는 이렇게 천 명이 됐어요. 저는 집에서, 어, 이제 비행기 타가지고 힘든 그런 피곤한 거를 좀 이렇게 집에서 뒹굴뒹굴 하면서 풀었고요. 이제는 나가가지고 일을 봐야 되는데, 어, 한국에 와 있을 때가 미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바쁜 것 같아요. 지금 요번에는 이 주 정도 와 있는데 이 주 동안 와 있는 동안 엄청 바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국에 들어왔을 때 해놔야 되는 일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오늘도 나가서 꽤 부지런히 돌아다닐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사진관에 가서 증명사진도 찍어야 돼가지고 조금 준비를 하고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어제. 오늘 아주 함박눈이 와가지고 눈이 쌓였어요.
강남의 은마 아파트가 최초로 지어진.
어, 여기 이게 들어있어?
다대기 들어있어.
그렇네.
이걸 싹 열어서 순대를 이렇게 싹 덜어내.
무슨 공식 있어? 누구한테 배웠어?
아니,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공식이야.
근데 원래 순댓국 러버들 사이에서는 그냥 다들 알고 있는 건데.
그래?
응.
그럼 내가 좀 똑똑한 편인가? 내 공식을 약간 누가 알려주지 않고 깨우쳐버렸으니까?
야. 근데 어떻게 가, 되면은?
그때가 돈 모으는 거지.
사진을 찍었습니다. 호호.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파리바게뜨에 들러서 빵을 사왔습니다. 저는 맨날 누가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보면 항상 이런 찹쌀 도너츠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먹고 싶다고 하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한국에 왔잖아요. 지금 한 일 년 좀 넘은, 일 년 전에 왔었는데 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느낀 점은 한국은 참 춥구나. 어제 비행기 내리자마자 눈이 엄청 많이 오- 오더니 오늘도 계속 하루 종일 눈이 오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엄청 춥다. 그리고 한국엔 참 맛있는 게 많다. 그걸 느꼈습니다. 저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찹쌀 그 속에 팥 들어있는 도너츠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 까먹으면서 차를 한 잔 하려고요. 지금 집에 아무도 없는데 제가 딱 한국에 오니까 다들 부모님 다 출근하시고 동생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낮에 저 혼자 이렇게 있었어요. 음, 이 맛이지. 저 항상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팥 들어있는 거. 뭐 찹쌀도 너무 좋아하고요. 그래서 진짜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미국에서 제일 먹고 싶은 건 순댓국, 그리고 그 다음에 찹쌀 도넛이었어요. 그래서 집에 이렇게 혼자 있습니다. 오늘 뭐뭐 했냐면, 그럼 저는 빵 좀 더 먹고 낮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시차 적응을 아직 못 해가지고 아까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면서도 꾸벅꾸벅 졸았거든요. 그래서 낮잠 자고 가족들이랑 오늘 저녁 먹고 오늘은 이렇게 푹 쉬는 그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 아침 지금 여섯 시 반이고요. 밖에 해도 안 떴는데 지금 바쁘게 나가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은 건강검진 하러 가는 날이라서 지금 여덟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금식하고 지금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제가 엄청 바쁘다고 했잖아요. 한국에 오면 정말 제대로 편히 쉴 그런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어제도 한 시차 적응 안 돼서 일곱 시부터 뻗어서 잤거든요. 그래서 뭐 졸리진 않는데 좀 피곤한 느낌이 있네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위내시경 끝나고 프로포폴 그거 하고 깨어난 것 같아요. 기억도 없고 입에다가 막 마우스피스 같은 거 물으라고 한 다음에 물었는데 갑자기 깨니까 회복실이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엄청 오랫동안 자진 않았는데 저는 원래 피곤해서 그랬었는지 잠을 아주 잘 잤어요. 근데 막 프로포폴 맞아서 일어나면 개운하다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거 헛소리 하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프로포폴 맞고 검사 끝날 때까지 한 십이 분? 검사 끝나고 일어날 때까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프로포폴 안 했어도 아주 잘 잤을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은 이거에 중독이 될까요? 지금 건강검진 끝나고 나왔는데요. 건강검진 하는 그 병원에서 무슨 쿠폰 식권 같은 걸 줘가지고 엔젤리노스에 와서 커피 한 잔 하면서 그 쿠폰으로 샌드위치 바꿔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오늘 원래 여덟 시 예약이었는데 조금 더 일찍 왔거든요, 그거보다. 그래가지고 지금 끝난 거는 한 아홉 시 조금 넘어서 끝났는데 지금 아직도 프로포폴 그것 때문에 좀 몽롱한 것 같긴 해요. 아니면 제가 그냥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건가? 그리고 이 병원에 맨 처음에 왔더니 해외에서 <laughs> 들어온 지 이 주가 아직 안 된 사람은 그 건강검진을 미루도록 이렇게 권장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주 후에 다시 나가야 된다고 했더니 그냥 오늘 검사를 하게 해주셨는데 대신에 검사하면서 계속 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그래도 검진 잘 했습니다. 저는 지금 조금 배고픈 것 같아가지고 샌드위치 먹고 이제는 비자 서류를 내러 또 성수역에 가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건강검진 하려고 지금 을지로까지 왔는데 을지로에서 지하철 타고 이제 성수역으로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 아침 지금 아홉 시인데요. 또 오늘 부지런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딜 가냐면 오늘은 바로바로 할머니를 만나러 갈 거예요. 근데 할머니 만나러 가기 전에 어, 선물을 좀 사갖고 가려고 지금 빨리 가봐야 됩니다. 지금 사실 좀 늦었어요. 지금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병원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가서 한번 사정사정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Walking downtown and I'm okay. He's got it all figured out. It's what they all say, yeah. Everyone's
할머니가 망고 주스를 좋아하셔가지고 여기 앞에 투썸 플레이스에 망고 스무디를 사러 왔어요. 그리고 할아버지도 같이 만나기로 해가지고 유자차를 이렇게 해서 두 잔 테이크아웃하고 피자 드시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피자도 두 조각 샀습니다. 손녀 있어서 좋은 게 뭐겠어요. 맛있는 거라도 사다 드려야지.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는 찍기가 힘들 것 같아요. 요즘에 지금 오는 길을 보니까 코로나 환자 또 열다섯 명 늘었다고 해서 엄청 조심해야 되니까 저는 이제 다 먹을 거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할머니 만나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올게요. 오늘은 아마 여기까지만 할 것 같은데 내일 또 바쁘니까 내일 또 열심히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 아침이고요. 지금은 이제 할아버지를 만나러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어, 한국에 오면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갈 때는 어, 저는 주로 주중에 움직이잖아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고속버스 타고 가는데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 환자가 서른 명이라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서워서 지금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옆에는 지금 나와도 돼?
어.
이 동생이 지금 차를 운전해줘가지고 타고 가고 있어요. 어제는 사실 제가 그 외할머니를 만나러 병원에 갔었는데 병원 앞에 가가지고 피자도 포장하고 할머니가 망고 주스를 좋아하셔가지고 망고 주스도 한 잔 테이크아웃 했거든요. 근데 병원에 가니까 어제 그렇게 갑자기 코로나 환자들이 나와서 면회가 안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쓸쓸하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아버지 만나고 그렇게 재미나게 시간 보내고 올 것 같아요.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고속도로 한 번도 <laughs> 타본 적이 없다는.
아 근데 내가 스페인에서 많이 타봤는데 한국은 어, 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코리안이랑 Spanish랑 다른지.
지금 버스랑 신경전 해야 돼.
뭐 신경전이야. 네가 뭘 신경전을 깜냥이 돼?
아 이거 봐. 아 이거 씨.
다 가게 해줘.
버스 아저씨가 손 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보내줬다.
원래 손 들면 다 보내줘야지. 안 익은 것 같아. 좀 기다려봐.
하잖아.
아이고 세상에. 여기에 플라스틱이 다 나갔습니다. 지금. 이 좋은 차를. 오늘 정말 다사다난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와가지고 할아버지랑 같이 맛있게 점심 먹고 집에 오는데, 이제 할아버지 집에 다시 오는데 집에 다 와가지고 집 앞에서 차가 뒷차에 받친 거예요. 근데 제가 뒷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거기 쪽을 아주 팍 조그만 트럭이 박아가지고 지금 어안이 벙벙합니다. 지금 목이 이렇게 여기 오른쪽 라인 타고 여기가 쭉 뻐적, 뻑적지근한 그런 느낌이 지금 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올라가면은 집에 가면은 병원이 닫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병원을 내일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내일 있던 일정을 다 취소했어요. 아침에 병원에 가보려고. 그래서 음, 원래 의도했던 브이로그 방향과 지금 많이 다르게 엄청 스펙타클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십칠 번 국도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어? 어떻게 생각해?
몰라 지금.
<laughs> 그래서 저희는 지금 타, 차 뒤에 이 뭐라 해야 돼? 라이트? 백라이트?
어, 후미등.
그게 후미등이 지금 파편이 막 났는데 일단은 해지기 전에 빨리 천천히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집까지 가려면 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가보려고 해요.
Yeah, yeah. Told my brothers one day we gon' make it. We just gotta grind for that paycheck. Mama told me one day I'll be famous. Remember when she used to say she hate this? Back then they would laugh when I say shit. Now I'm inside all them people's playlists. Said one day I'll be.
여러분, 저는 물리치료 받고 집에 와서 좀 드러누워 있어요. 물리치료 받고 주사도 좀 맞았는데 어제보다는 확실히 상태가 좋아진 것 같아서 어, 다음 주에도 꾸준히 가서 물리치료 좀 받으면 충분히 잘 쉬고 회복해가지고 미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 한 주 정말 바쁜 한 주를 보내고 또 그리고 코로나 환자들이 갑자기 엄청 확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다녔기도 한데 어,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다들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어, 손 잘 씻으시고 해서 감염 퍼지지 않도록 다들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을 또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막 심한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저의 일주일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